이창호 구단의 전설의 축머리 네 번째 시간입니다. 아, 이창호 구단의 삼 연속 콤보 들어보셨어요? 축머리를 세 번 연속 사용하는데 그것이 다 기가 막히게 따다닥 맞아서 어, 상대방을 놀랍게 만드는 그런 수였습니다. 아, 이 바둑은 제이십육 기 명인전 아, 도전 이 국에서 나왔던 아, 형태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바둑이니까 정말 전설의 묘수라고 해도 아, 과언이 아닌 그런 수가 되겠습니다. 아, 이창호 구단이 당시에 이제 도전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어, 천구백구십오 년은 이창호 구단의 완전 전성기입니다. 예, 국내 대회는 거의 뭐 평정을 하다시피 하고 있고 세계 대회에서도 이제 성적을 좀, 아, 내려고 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만으로 이십 세, 그러니까 만으로 스무 살이니까 얼마나, 아, 바둑이 그때 물이 올랐을까라고 생각하시면, 아, 될 것 같습니다. 이창호 구단의 축머리 묘수 중에서 세 번 연속으로 따다닥 예, 축머리를 사용하는 그런 바둑은 이 바둑밖에 없습니다. 아, 그 정도로 여러분, 아, 멋진 수를 계속해서 보실 수 있는데요. 함께 하시겠습니다. 옛날 이제 스타일이니까 이렇게 이제 소목을 두고 걸친 다음에 같이 걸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아, 이런 바둑은 여러분 예전 그 구십 년대 바둑 보면 정말 많이 나오는 걸 아실 수가 있는데요. 자, 두 칸 역공을 했습니다. 이 두 칸 역공을 했을 때 눈목자로 두는 것은 뭐 잘 아시는 그런 정석 형태 아니겠어요? 붙이고 네, 이렇게 치받고 이제 한 칸을 뛰었는데 인공지능이 이제 이것에 대해서 완전히 이제 다르게 해석을 하죠. 예전에는 이렇게 젖히고 밀고 이렇게 빠지는 수가 이제 많이 두어졌습니다. 축머리가 유리할 때 두는 수죠. 백이 이쪽에 그 좌상귀 쪽에 돌이 있을 때 이제 많이 두는 그런 수법인데 인공지능이 나오면서 이걸 아주 간명하게 처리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죠. 요즘은 다 이렇게 나오고 예, 이걸 이을 때 뚫어가지고 예, 이거 다 아시죠? 요즘은 이렇게 젖히고 단수 쳐서 네, 요런 식으로 그냥 귀의 실리를 차지하는 것이 좋다고 해서 간명하게 정석이 끝나버립니다. 그러니까 인공지능 정석을 외워두시면은 오히려 이 어려운 정석을 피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이 수수는 익혀두시면 좋겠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이렇게 안 뒀죠. 안 두고 젖히고 밀고 빠졌어요. 만약에 이쪽 그 좌상귀 쪽에 백돌이 없으면 축이 불리할 때는 이렇게 호구 치는 수가 정수입니다. 호구 치면 끊어도 내려갈 때 굳이 안 막아도 되죠. 이렇게 호구로 받아서 예, 흑이 곤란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축이 유리할 때는 이렇게 A로 빠져요. 축 관계가 있습니다. 이 끊었을 때의 문제인데 단수 치고 이제 이렇게 밀어서 어, 받을 수가 있다는 얘기겠죠. 자, 요 축 관계가 있을 때 이제 밑으로 빠지는데 그 빠지는 수를 선택을 합니다. 자, 여기서 이창호 구단이 이걸 하나 어깨를 짚어두고요. 요쪽에 모양을 이제 키우기 위한 그런 수법이 되겠습니다. 끄는 다음에 이제 축의 그 축머리를 사용하려고 이렇게 이제 사석작전을 펼쳐요. 이건 뭐 유명한 수법입니다, 여러분. 다 해두고 젖힐 때 예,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을 밀었는데, 보통 이제 많이 두는 수가 어떤 수가 있냐면 이런 수가 있어요. 축머리를 사용 안 하고, 축머리는 이런 데가 축머리입니다. 뭐 여기 이런 데가 축머리예요. 그래서 단수를 치면은 뭐 이렇게 양협공을 한다든지, 아니면 여기를 붙여서 축머리를 두고 뭐 이렇게 두면은 백이 이런 식으로 는다든지 해서 아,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흑은 축머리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지금같이 이렇게 이제 모양이 이쪽에 이제 세력 바둑을 펼칠 수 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두는 경우가 있어요. 이걸 하나 해두고요. 그럼 잡으러 갈 때, 자, 이때 요 교환까지 해둡니다. 이렇게 이걸 해두고 요것도 이제 다 막아버려요. 막고 이제 단수 치면 이렇게 씌우는 거죠. 예, 그거는 뭐냐면 여기를 이제 이을, 이음을 당하면 안 되니까 백이 나가죠. 그럼 이렇게 단수까지 다 쳐서 여기를 이렇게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흑이 이렇게 밀어붙여서 이쪽을 키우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이제 리스크가 있는 것이, 백이 막 들어와서 살아버리면은 이제 여기가 집이 다 공배가 돼버리면 너무 많이 실리를 손해봤기 때문에 상당한 위험 부담이 있어요. 자, 이창호 구단의 선택은 좀 특이했습니다. 그냥 놔두고 여기를 밀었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이제 눈치를 못 챈 것 같아요. 양재호 구단이. 젖혔을 때 나오고 끊었습니다. 이걸 보통은 여기에 이제 백돌이 있을 때는 끊는 것보다는 이렇게 젖히는 수를 많이 두거든요. 젖히면 이 단 젖히고 끊어두고 이거 붙인 다음에 이렇게 두는 수가 이제 굉장히 많이 두는 수거든요. 그러면 이제 아마 백이 이걸 단수를 쳤을 거예요. 단수를 치고 막 이렇게 씌워가면은 이 안에서 살자고 해서 승부수를 던질 그런 장면입니다. 진짜 살아버리면은 흑은 집이 없어요. 여기 다 죽었고, 예, 이쪽에 백이 집이 많으니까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리스크가 카, 큰 그런 바둑이죠. 예, 이 바둑은. 그런데 어, 이 장면에서 이창호 구단이 이걸 끊습니다. 예, 이창호 구단 흑이에요. 예, 이걸 끊습니다. 끊은 다음에 단수치고 이걸 나가요. 자, 나가니까 계속해서 이걸 밀죠. 예, 민, 밉니다. 이렇게 민 다음에 이걸 붙여서 이제 살자고 하잖아요. 이제 귀에 수상전이니까 걸리니까 단수치고, 여기서가 이제 이 바둑의 중요한 장면입니다. 이창호 구단의 멋진 수가 나오는데 어떤 거냐면, 축머리를 이용해서 보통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지금 이제 이렇게 사는 걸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창호 구단은 애초부터 이렇게 둘 마음이 없었어요. 이미 여기를 끊었을 때부터 예감을 한 거죠. 이렇게 두려고. 어떤 수였냐면 바로 여기를 갖다 붙인 수입니다. 이 붙이는 수는 밑으로 막으면 단수치고 절묘하게 그것 때문에 축이 돼요. 자, 지금 이창호 단이 둔 수가 얼마나 좋은 수인지를 예, 보여드리는 그런 장면인데요. 이게 정확하게 축에 걸립니다.
여기에 돌이 왜 필요한지 아시겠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축이 딱 걸려서 다 죽으면은 바둑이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창호 단의 이 수가 절묘하게 되는 거예요. 붙였는데 그렇다고 지금 백이 여기서 이걸 단수 치면은 이게 뻥 뚫려 버리니까 여기가 갑자기 백돌이 전부 곰마가 돼버리죠. 그러니까 거의 결정타 같은 한 수가 나온 겁니다. 이 축머리를 아, 보고 있었느냐 모르고 있었느냐에 이 바둑의 운명이 완전히 걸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양재호 구단은 이 붙이는 수를 못 봤으니까 둔 순간에 그냥 거의 필살기를 맞은 거예요. 자, 이걸 인공지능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인공지능은 과연 어떻게 보는지요? 인공지능이 축이 약하다고 하는데 과연 그런지 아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요 장면이었어요. 인공지능한테 한번 물어봅니다. 다음 수 발견하는지 한번 보시죠, 여러분. 발견을 못합니다, 처음에. 여기 그 두는 수, 요 파란 자리에 있는 수가 지금 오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지금 오 대 오로 보고 있는 거예요, 인공지능이. 그런데 시간을 좀 주면은 이 수를 발견을 합니다. 근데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려요. 제가 이걸 어, 느낀 게 뭐냐면, 아, 인공지능이 굉장히 오래 보는구나. 이 축, 축을 갖다가 볼 때 축을 나중에 선택하는 것 같아요. 다른 거 먼저 보다가 한참 있다가 이걸 봅니다. 자, 이창호 단의 둔수 이제 상당히 오래 걸리는데 이걸 제가 건너뛸게요, 여러분. 발견은 해요. <laughs> 나중에. 예, 지금 시간이 오래 걸릴 뿐이에요. 그래서 이창호 단 여기 붙여요. 이걸 딱 붙이니까 이제 대책이 없는 걸 압니다. 예. 거의 뭐 지금 어디를 둬도 대책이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지금 여기 두면은 축에 걸리는 게 딱 나오죠. 이거 두는 순간에 바둑 끝나는 겁니다. 근데 여기를 두면은 지금 십팔 퍼센트 뭐 이렇게 쭉 내려가는데 나중에는 영이 될 것 같아요. 예, 그거 두면 안 된다는 게. 그래서 이곳에서 이렇게 실전에 뒀는데 실전에 두는 수가 나와요. 십육 점 삼 퍼센트인데 요 수는 둔 다음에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시죠. 자, 이걸 뒀습니다. 그러니까 이창호 단이 뚫어버렸죠. 뚫어버리는 순간에 칠십팔 퍼센트로 올라가요, 승률이. 자, 막았어요. 막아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창호 단이 둔 수가 또 있는데 이걸 또 한참 후에 발견해요. 일단 인공지능은 축을 굉장히 늦게 발견한다는 게 특징입니다. 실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창호 단이 뚫으니까 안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안 되니까 붙일 때 이렇게 이제 바로 이쪽을 둘 수는 없으니까 축머리로 일단 가장한 한 수가 나와요. 예. 일단 축을 방비하고 좌기 쪽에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둔 겁니다. 두고 막은 다음에 아마 이걸 이렇게 끊으면 이런 식으로 버려가지고 두려고 했던 것 같아요. 예. 어떻게든 최소화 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피해를. 그런데 이때 이 착각이 있었어요. 뭐냐면 이게 피해를 최소화시키는 게 아니었어요. 이창호 단이 또 여기를 갖다 붙입니다. 이게 또 축머리예요. 여기를 두니까 만약에 이쪽을 단수 치면 이걸 또 뚫어가지고 대책이 없는 거예요. 결국 여기가 또 걸려요.
이렇게 봤습니다. 어쩔 수 없으니까 또 축머리를 좀 방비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뚫어요. 또. 자, 이거 두고 이었습니다. 밀어야 되죠. 안 밀면은, 안 밀고 지금 여기 단수 치면은 이거 밀어서 여기가 다 죽죠. 촉촉수로 여기를 이제 이렇게 미는데, 이때 이창호 단의 세 번째 축머리 묘수가 나옵니다. 그게 뭐냐면 치받는 수입니다. 삼연속 콤보가 나오면서 완전히 바둑이 끝나버려요. 실전에는 단수 치고 나가고 따냈습니다만 이쪽이 그 차단할 수가 없죠. 이거 두면은 이걸 둬서 끊을 수가 없어요. 자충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중앙이 뻥 뚫린 거예요. 이 상황에서 어떻게 둡니까? 할 수 없이 뛰는데 끊어버리고, 자, 이 상황이 돼가지고는 여기가 완전 거덜나고 중앙도 곰마고, 뭐 그냥 보시기만 하셔도 흑이 얼마나 유리한지 아시겠죠? 자, 인공지능이 어느 정도 유리한지 한번 여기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의 오 대 오로 시작한 것 같았는데 이게 연달아서 이어지면서 이 수순에 의해서 바둑이 끝나버려요. 자, 실전은 이 장면입니다. 이창호 단이 늘어버리거든요. 자, 이, 이때 상황을 한번 보시죠. 네, 이 상황에서 이창호 단이 이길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최대한 방어를 했는데, 축을 방비하려고 방어를 했는데 결국은 예, 너무 이제 차이가 많이 벌어진 거죠. 이창호 단을 상대로 초반전에 아, 이렇게 많이 밀려버리면 중반 이후로는 바둑이 사실상 끝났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정도로 아, 이창호 단의 이 축머리 세 방 콤보는 대단했어요. 양재호 단도 그걸 막아내려고 어떻게든 그 묘수로 예, 막아내려고 했었는데 그 묘수가 전부 다 이창호 단의 축머리 콤보 세 방으로 다 허물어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예, 결국 이 바둑은 이창호 단이 승리를 하고요. 예, 명인전 방어에 성공을 합니다. 당시에는 이창호 단이 스무 살 때 얼마나 기재 넘치는 바둑, 그리고 묘수가 많았는지 아실 수 있는 그런 바둑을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계속해서 이창호 단의 묘수 함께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